가장 수익률이 안 좋은 달 중에 한 달이 구월 달이었거든요, 미국 시장이. 그러면 그걸 바라보는 국내 증시는 최근에 나왔던 외사 리포트 유비에스 쪽으로 보게 되면 삼천사백이 한계겠다. 뭐 법인세 올라갔다든가 이런 것들도 기업 입장으로 보게 되면 순이익까지 떨어진다라고 하게 되면 이거는 영향을 끼치는 거겠죠.
음. 어, 꽤
그래도 외국인들이 돌아올 때 좀 어떤 변화가 되지 않겠느냐 라는 쪽에서 top pick으로 보고 구월 달은 좀 이렇게 눈치 보기로 봐야 될 것 같고.
김민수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또 대표님 모시고 뭐 국내 증시 상황 지금 약간 좀 지루한 그런 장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아, 졸리다고요?
네. 졸려요. 졸리다고요. 네.
아, 네. 이 졸린 장세가 언제 끝날지, 끝나지 않는다면 여기서 어떤 기회가 또 발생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어, 불안불안하다가 파월의 또 발언이 그러니까 또 금리를 내린다 그런 또 뉘앙스로 비춰지면서 다시금 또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에이아이 버블 논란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고 경기도 지금 뭐 고용 둔화되면서 좀 침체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조심스러운 내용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이런 상황에서 이 하반기 이 증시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네요.
네. 하반기도 뭐 격동의 시기 같고요. 네. 상반기도 격동, 하반기도 격동, 투격동, 맨날 격동.
음. 네.
예.
항상 그러네요. 네.
그리고 또 이벤트도 매주 뭐 슈퍼 위크래요. 네. 그러면서 슈퍼마켓 가는 위크.
어.
예.
<laughs> 이번, 이번 주에 뭐 어떤 이벤트가 있나요, 그러면?
이런 쪽에서
돌아오는 주에?
어, 어차피 다 끝난 다음에 보실 겁니다.
네.
그, 저, 지금 시청자분들께서는. 네.
아, 그런가? 네네네.
그럼에도 그 의미는 별로 없고요. 근데 그때그때마다 지금 해석하는 게 이제 그런 거죠.
네. 어.
이제 이번에 그 잭슨홀 미팅에서도 파월 의장의 발언 같은 경우는 솔직히 큰 틀에서는 네, 똑같습니다. 파월 의장이 하는 얘기랑 똑같이 했었고 다 그냥 매파적인 얘기들이 중심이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뉘앙스만 살짝 나는 매파다.
음.
하지만 갑자기 뭐가 툭 떨어져요. 보니까 비둘기 깃털이 떨어지고 있고 네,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시장이 그거를 해석하려고 하는 거죠.
어. 음.
그래도 어, 나왔던 내용들 중에서 그러니까 이제 특히 이제 약간 좀 선제적으로 리스크가 발생하게 되면 선제적으로 어, 좀 관리를 해야겠다라는 내용들이 조금씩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런 쪽에서 파월 의장이 했던 가장 주축은 일단 물가는 당연히 체크를 해야 되겠지만 그보다 고용 관련된 얘기를 더 많이 했지 않습니까? 노동시장에 대한 얘기, 노동에 대한 수요와 공급 쪽을 얘기를 하다가 어, 수요와 공급이 둘 다 위축되고 있다. 이거는 약간 그렇게 썩 이성적으로 바라보기 좀 어려운 측면들이 있다는 쪽들로 해석하다 보니까 그러면 이게 만약에 이상 신호가 나오게 되면 연준은 움직이겠다는 쪽으로 해석을 하는 거죠.
음.
그걸 뭘 봐야 되냐면 앞으로는 물가도 중요하겠지만 물가보다 고용 지표를 많이 또 체크를 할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또 중요한 거는 다 봐야 돼요. 지금부터는요. <laughs> 지표가 <laughs> 물가부터 예, 또 그거를 반영.
아. 네.
왜냐면 지금 변수가 생겼지 않습니까?
네.
관세라고 하는 변수. 당장은 지금 팔월 이십구일부터 뭐가 나오냐면 de minimis 뭐 그러니까 소액 소포에도 팔백 달러 이하짜리 소액 소포에도 이제 관세를 매기기 시작합니다.
오.
그게 어떤 의미냐면은 이거는 즉각적으로 만약에 다른 품목이라고 하게 되면 비투비 관련된 쪽들은 일단 가격이 아 이런 건 네가 부담해 라고 해서 미국이 나올 수도 있었는데 이거는 바로 소비자들이 부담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네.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팔백 달러 이하인데 거기다가 팔십 달러를 붙인다 그러면 즉각적으로 어, 소비자들이 십 퍼센트 가격 인상이 되는 거 똑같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소액이라고 하더라도 팔백 달러라고 하게 되면 그래도 뭐 한 우리나라 돈 한 백만 원? 네, 미친 쪽이죠. 미친가? 좀 그 정도쯤 되는데, 그러니까 작은 물품이라도 만약에 직구를 했었을 때 나올 수 있는 것들, 그러니까 대표, 대표적으로 뭐 소비재 쪽들이겠죠, 거의 다.
네.
예, 그런 쪽들은 뭐 우리는 케이뷰티나 뭐 케이푸드 뭐 이런 것도 다 영향을 끼치겠지만 그런 쪽들은 그들이 가격 전가가 아니라 그냥 그대로 바로 소비자들한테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는 생각보다 좀 큰 거다라고 하게 되면 거기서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다 같이 관세를 통해서 물가가 자극되는 모습들로 가기 시작을 하는데 이걸 가지고 시장에서 그 트럼프 행정부는 아니다, 일시적일 거다, 아무 이상 없을 거다라고 얘기하지만 여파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연준에서조차도 일단은 물가가 튀겠지만 어, 일시적일 거고 또 다시 한번 뭐 삼, 사 개월 뒤면은 다시 안정을 찾을 것이라고 보는데 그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경제란 거에 대해서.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좀 불안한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러면 지금부터는 가장 중요한 소비 관련된 지표들도 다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 거기다 또 물가도 체크를 당연히 해야 될 것 같고 특히 어, 피씨 지표 이쪽 같은 경우는 좀 광범위한 데이터를 갖고 있다 보니까 그냥 씨피아이보다는 좀 낮을 걸로 보는데 괜찮을 걸로 보지만 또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또 어디서 뭐가 튈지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걸 가지고 바라본 입장 쪽에서 모든 경제 지표는 앞으로 다 중요하다라고 봐야 될 수밖에 없겠죠. 음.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조금 민감하게 움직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뭐 그래도 금리 인하 하니까 뭐 에이 구월이야? 어 그럼 구월 다음에는 십이월 어차피 한 십, 십일 그 물가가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십이월 달에 떨어진다고 그러면 또 한 번 하겠네. 지금 올해 두 번을 예측을 하고 있는 게 현실인 거죠. 근데 잘 보시게 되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단기 금리는 그렇다고 칠게요. 예, 금리에 따라서 영향을 받다 보니까 단기 금리는 약간 주춤한데 장기 금리 이게 잘 안 빠져요.
음.
오히려 턴하고 있고 장단기 금리가 차가 더 장기 금리가 더 올라가다 보니까 뭔가 조금 좀 이상한 현상이 나오고 있고 특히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장기 금리, 단기 금리 할 거 없이 다 우상향으로 딱 턴합니다. 금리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특히 장기 금리 같은 경우는 좀 약간 중기적인 관점 쪽에서 뭔가 불안 요인들이 나오다 보니까 그게 금리가 반영되는 과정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생각보다 지금 암시하는 바가 이게 조금 좀 그냥 녹록지는 않은데? 이런 쪽에 대한 시장의 성격이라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시장은 단기적으로는 그냥 금리나 하고 거기다 뭐, 아, 여러 가지 어, 트럼프 행정부에서 드라이브 걸고 또 우리 트럼프 대통령 열심히 일한다 와 이러면서 <laughs> 시장은 열, 반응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일단은 감안은 좀 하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 또 마지막으로 구월달 같은 경우는 구월 시장 전망하는 거죠 지금요.
맞아요. 추-, 아무래도 추석 전후로 항상 좀 변동성이 컸기 때문에. 네, 네.
그렇죠. 한국 증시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까지 하고 구월달 추석 연휴 끝이면 예. <laughs> 네, 그냥 어 잠깐 뒷짐지고 있고 이래야 되고 네, 십, 십일, 십이는 그냥 놀아야 되고 나중에 이제 배당 끝나고 나면 그때 좀 많이 빠진 거 사볼까 이게 가장 좋은 거죠.
뻗어버려요, 그냥. <laughs> 네, 네. 모르겠다, 이러면서. 네.
근데 그렇게 이번에도 거의 될까 말까는 이제 또 정부에 따라서 조금 이따가 얘기를 드리겠지만 구월 달에 미국 증시는 아무래도 유동성은 조금 생각보다 위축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그렇다는 얘기는 첫 번째로 요즘 많이 얘기하는 역레포 잔고 같은 경우는 사상 최저치입니다.
어.
repo 같은 경우는 일단 어 연준이, 그러니까 금융기관이 빌리는 자금인데 그게 반대로 역레포 같은 경우는 연준이 금융기관한테 빌리다 보니까 자금들이 유동성이 좀 공급되는 측면으로 가는 거죠. 그런 쪽으로 가는데 그럼 지금까지는 알게 모르게 계속 시중에 유동성을 공급했다가 이게 거의 거의 바닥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래서 주식시장 강세를 보이는데 바닥까지 왔으면 다시 채워야 되겠죠. 그럼 다시 회수하는 과정들이 나오겠죠. 그런 쪽에서 구월 달은 약간 유동성에 대해서는 좀 걱정이 되는 게 아니냐.
네.
이게 첫 번째.
음.
그 두 번째는 미국이 구월 달은 보통 법인세 납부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약간 또 위축되는 측면, 이제 세금을 납부하게 되면 좀 줄여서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런 관점이 있고, 세 번째는 어, 유대인들 같은 경우는 북 클로징이라고 그러죠. 예, 결산하는 쪽들이 우리와 좀 다릅니다. 그들은 금요일 날 쉬고 토요일 일요일 일하든가 하여튼 그런 구조지 않습니까?
음.
예. 근데 구월 이십이일, 이십삼일이 그들의 방식대로는 유대인들의 북 클로징이 나오는 그쪽입니다. 그렇게 되면 구월 달에도 클로징하게 되면 그렇잖아요. 아유, 뭐 주식을 사는 게 아니라 팔고 정리하고 약간 그런 다음에 아, 올해 장사 끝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아, 네네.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유동성이 좀 영향을 끼칠 수 있겠다라고 하다 보니까 이런 모든 거를 종합해 봤을 때 구월 달에 보는 미국 시장은 그렇게 만만치 않고 과거부터 그랬어요. 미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이렇게 쭉 봤었을 때 가장 수익률이 안 좋은 달 중에 한 달이 구월 달이었거든요. 미국 시장이. 그러니까 지금 기대는 금리 인하와 함께 하긴 하겠지만 그걸 보게 되면 또 만만치 않은데 라고 하다 보니까 시장이 뭐 그냥 팍팍 가는 것보다 갔다가 주춤, 잠깐만 가다가 주춤 이런 현상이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고, 그러면 그걸 바라보는 국내 증시는 그래도 지금 두 축인데 국내 모멘텀, 해외 글로벌 모멘텀 두 축인데 글로벌 모멘텀밖에 없지 않습니까? 지금 국내 모멘텀은 네, 더 얘기하면은 조금 좀 입 아프고 좀 이따가 말씀드리겠고 그때 화를 좀 내야 되는 타이밍이고 <laughs> 예, 그런 쪽에서 봤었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러면 글로벌 증시 따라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 현실 쪽에서 어 약간 좀 그것도 반영이 될 수 있겠다 라는 쪽도 한번 보고 구월 달은 일단 아, 지금까지 막 이렇게 열심히 매매하셨다면 이번에는 이러고 매매하시죠, 이러고.
그렇죠. 네네.
<laughs> 네, 그게 조금 약간 좀 여유 부리면서 예, 그리고 좀 체크할 거 체크하고 보시는 게 좋겠다 그렇게 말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네네. 아무래도 뭐 최근에 뭐 대주주 요건 아무래도 좀 강화한 거, 그다음에 기대에 못 미치는 분리과세 혜택, 노란봉투법 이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해서 국내 증시 모멘텀이 없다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이 뭐 시장을 망가뜨리거나 뭐 그럴 가능성 없을까요?
네. 네. 음, 일단은 Yellow Envelope Act.
아.
<laughs> 예.
<laughs> 네네네.
어, 노란 봉투법.
아, 무슨 기술 쪽 지표인 줄 알았어요, 순간. 네.
네, 어, envelope 얘기 나와서요.
네네.
예, 예.
네네네네. 네.
어, 공부 열심히 하시네요. 예. <laughs> 네.
<laughs>
근데 어, 여기 관련돼서는 음, 저희가 정치 유튜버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네, 그냥 철저하게 함구하고, 네.
음.
또 그러고 싶지만 장기적인 한국 경제의 방향성을 봤었을 때, 그러니까 노동자들에 대한 권익 보호를 위해서 더 와 좋은 법이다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또 큰 틀에서 경제 구조를 봤었을 때 자본을 가진 어, 사람들이 그러면 이제 투자를 확대해서 그 투자를 확대하면서 그의 여파가 다시 한번 어, 또 매출 증가로 나오고 그래서 선순환 군대도 구조로 가져가는 경제 기본 방향으로 봤을 때 과연 그렇게 확장할 수 있는 쪽으로 나오겠느냐?
음.
그렇죠? <laughs> 네.
음.
그러다 보니까 로봇 관련된 쪽들이 자꾸 움직이는 거죠.
아, 로봇주가 막 상한가고 막 그러더라고요.
네.
어.
그것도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시장이 먼저 선택한 겁니다.
맞아요.
그 노란봉투법 때문에 어차피 이제 사람은 덜 쓸 거고 그러면 사람을 덜 쓰는 쪽으로 가기 시작하게 되면 그 여파는 다 또 저희들 노동자들한테 올 텐데 인력이 대체되는 꼴이지 않습니까?
네. 음. 음.
네, 근데 저희는 자꾸 이제 그 권익을 보호한다는 쪽에서 이제 상충되는 과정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또 아니면 차라리 그러면 한국에 그 공장을 두는 게 아니라 해외로 나간다든가 이런 쪽으로 여러 가지 선택지가 많은 게 기업들, 그러니까 자본을 가진 사람들의 생각일 텐데 거기까지, 거기까지. <laughs> 한데 점점점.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생각할 여지가 많다라는 쪽으로 봐야 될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상법 개정과 관련된 쪽들 또 그 흐름을 보게 되면은 일단 이 차 상법 개정까지 들어가서 집중투표제까지 해서 뭐 괜찮다, 뭐 지금 여러 가지 푸시는 계속 하고 있다라는 쪽으로 보는데, 이거를 이제 어 해외 외사 리포트의 반응으로 보게 되면 딱 팔월 초였습니다.
음, 음.
어, 대주주 양도세 관련된 이슈로 가지고 막 움직였었을 때 그때부터 일단 외사의 분위기는 그 전, 그 전달까지만 하더라도 어, 한국 밸류업 한다. 그래서 막 다 뭐 삼천칠백, 사천 부르고 난리 났었거든요. 그 다음부터 딱 분위기가 어떻냐면은 아, 일단은 대표적인 최근에 나왔던 외사 리포트 유비에스 쪽으로 보게 되면 삼천사백이 한계겠다.
아, 전고점 살짝 돌파하는 정도.
피, 네, 피비 일 점 일 배 정도까지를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아.
원래는 삼천구백오십까지 바라봤었습니다. 일 점 이 엑스배까지 보면서 그런 거를 그 정도로 둔다는 얘기는 일단 음, 진행되는 거 좀 지켜보겠어 라는 쪽으로 바라보는 게 일단 좀 맞다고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이게 세제 개편안 관련된 쪽에서 저희가 핵심을 대주주 양도세 쪽으로 보는데 그거 말고도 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음.
근데 뭐 법인세 올라갔다든가 이런 것들도 기업 입장으로 보게 되면 이제 특히 이제 대기업이나 뭐 큰 기업도 당연히 문제 좀 영향을 받겠지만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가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영업 deleveraging이죠.
음.
거기서 나오는 어 비용까지 감안해서 순이익까지 떨어진다라고 하게 되면 이거는 영향을 끼치는 거겠죠.
어, 꽤 크죠. 왜냐면 뭐 영업이익 오 퍼센트라고 하면은 법인세율 매출에서, 아, 매출이 아니라 아무튼 일 퍼센트 이상 올라가면은 네네.
그렇죠. 또 거의 코스트 쪽이죠. 예.
그렇죠. 네네.
네, 그러면 영향을 받겠죠.
꽤 되죠.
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뭐 적진 않은 거다라고 생각은 할 수는 있겠는데 이제 그렇다고 치고, 그리고 또 어, 대주주 양도세가 저희가 관심이 가장 많지 않습니까?
네네. 어. 음.
근데 그건 계속 미룹니다.
음.
네, 계속 바쁘시겠죠. 근데 또 한미 정상회담 하시고 한중 중국과의 관계도 챙겨야 되고 막 하다 보니까 뒤로 밀린 건 사실인데 저는 그 대답을 빨리 듣고 싶습니다. 그래야 하반기 전략들을 짜잘 거 아닙니까? 안 그러면은 그동안에 많이 오른 섹터 종목들 같은 경우는 다 저희보다 큰 형님들, 손 이만하게 갖고 계신 분들은 어, 다, 다 대주주 양도세 내 종목 A, B, C, D 다 걸리는데 다 주르륵 줄인다. 이게 나오기 시작하게 되면 또 흔들릴 거 아닙니까? 그런 쪽인데 중요한 건 이건 시행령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통령께서 한마디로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작년과 똑같은 분위기를 본다라고 하면 뭐 십, 시월, 십일월, 십일월이었었죠 작년에. 근데 그때 분위기가 반전될 수 있는데 그때까지 또 이러고 하면서 또 휘청휘청하고 봐야 되는 현실이 조금 좀 서글픈 거죠. 네, 그런 거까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래도 마지막으로 예, 제이피모건에서는 어, 따끈따끈하게 어제인가 오늘 나왔던 리포트에서는 그래도 한국은 그 상법 개정을 통해서 잘 하고 있다, 뭐 응원한다는 쪽에 <laughs> 예, 예.
아, 그래요? <laughs> 오른다가 아니라. <laughs> 아, 네네네.
음, 예, 그 뭐 간빠이 코리아 뭐 이러면서 예, <laughs> 그렇게 나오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서 핵심이 그겁니다.
아, 아. 음.
삼 차 상법 개정까지 나오게 되면 그래도 만족하는 수준까지 들어올 것이다.
음.
상법 삼 차 개정이 구월 달에 국회 본회의 통과가 될 것들이 그거죠. 배당 분리과세 관련된 얘기 들어갈 거고 자사주 매입 의무 소각 이런 쪽들이 나오게 되면 그래도 끝판왕 그것까지 보여주게 되면 그래도 외국인들이 돌아올 때 좀 어떤 변화가 되지 않겠느냐 라는 쪽에서 여전히 지주사 뭐 보니까 이런 거 말씀드려도 되죠. 뭐 그 리포트니까 에스케이를 top pick으로 보고 예, 그렇게 하면서 지주사 이제 챙겨야 될 시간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네네. 오.
예, 그런 거 보게 되면 어, 제일 중요한 게 그거 같아요. 음, 그런 것까지 다 진행되는 과정 쪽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그래 그럼 그렇게 좋다고 하게 되면 외국인들이 사야겠죠. 네. 근데 지금 한 오월, 유월, 그러니까 칠월 달 정도까지만 하더라도 외국인들이 사다가 지금 딱 스톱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다는 얘기는 딱 뭐가 마음에 안 드는 거겠죠, 지금은. 네, 그래서 진행되는 거 보고 지금 외국인들 보유 비중이 지금 현재로 삼십삼 퍼센트 정도까지 됩니다. 이게 많은 수준이냐 적은 수준이냐라고 봤을 때, 어, 지난 과거 한 십 년 동안을 보게 되면 외국인 보유 비중이 적은 편입니다, 지금. 네, 그러니까 지난, 어, 코로나십구 때 그때 많이 팔았죠. 그리고 또 작년까지 해서도 우르르 나갔던 모습들이 제대로 안 돌아오고 있습니다. 한 삼십 퍼센트대 후반이나 사십 퍼센트대까지 가는 게 과거 흐름이었거든요. 그럼 왜 그들이 지수는 삼천 선, 삼천이백 선 막 이렇게 들어오는데 안 들어올까? 이게 핵심인 거죠. 뭔가 마음에 안 들어요, 지금요. 그게 뭔가가 뭘까? 음. 네, 장기적인 한국의 성장성, 뭐 이제 인구 떨어지고 뭐 이제 블라 블라 뭐 이런 얘기들, 예, 거기서 나오는 걸지, 아니면 그냥 뭐 지금 나오는 뭐가 마음에 안 드는 건지, 그거와 같이 연결시켜 보면은 또 환율입니다. 환율 같은 경우도 예전에 지금 천사백 원대가 이게 낮은 수준이 아니거든요. 원래 같았으면 이제 삼천이백 선, 뭐 지난 고점 때 삼천삼백 선 막 들어간다라고 하게 되면은 지금 벌써 제가 보기에는 천이백 원대 초중반 거기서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지금 천사백 원대 갔다가 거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나라 체력도 환율을 대비해서 얘기한다 그러면은 장기적인 전망으로 봤었을 때 그렇게 메리트가 없다고 보나? 이런 생각도 드는 거죠.
음.
그래서 결론은 그냥 이거 또 우리도 밸류업 여전히 하고 있다. 푸시 푸시 하고 있기 때문에 너희들은 buy buy 해줄 수 있느냐, 외국인들이 그거를 체크하는 게 하반기에 중요한 포인트 같다라고 봐야 될 거. 그래야 제가 보기에도 지난번에 삼삼일육이었나요? 삼삼일팔? 예, 지난 코스피의 고가, 예, 월봉 삼삼일육이네요. 예, 삼삼일육 여기를 돌파를 하면서 강하게 가는 게 이제 보여지겠죠.
음.
근데 그때가 주도가 외국인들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외국인들이 돌아온 외국인들이 사면서 야, 한국 이제 강하대 하고 하면서 훅 들어오는 게 좀 보여줘야 그렇게 나올 것 같은데, 거기에 이제 또 테스트의 시간 그렇게 보고 음.
네네.
네, 일단 구월 달은 좀 이렇게 눈치 보기로 봐야 될 것 같고, 십월은 십일월은 또 이제 대주주 양도세 관련된 이슈 봐야 될 것 같고, 예, 올해 다 갔네요, 뭐.
음. 아, 그러네요.
네, 끝.
어, 어.
<laughs> 네, 네.
<laughs>